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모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GTA5 Overtime Shootout이라고 새로 나온 작업인데 저번에 제가 GTA5 컬링, 뭐 GTA에서 컬링을 한다라는 작업으로 한번 했을 거예요. 요번에는 다른 방식으로 나왔습니다. 새로 한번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늘 멤버는 도비기, 타로, 후라형, 박사형, 미쿠기, 저입니다. 바로 가시죠.
오케이.
좋아 좋아.
오.
이거 점프되는 차 아님? 낙하산 펼쳐지고.
루이너 있던?
맞아, 루이너 있던.
오, 저 앞에 뭐야?
<laughs>
뭐야?
그냥 가면 돼?
뭐야?
아, 관전해.
아, 이거 한 명씩 하네.
한 명씩 가는 거야?
와.
오케이, 내가 점수 잘 해놓을게.
저거 어떻게 올라가?
와, 저거 5점 어떻게 가?
아, 이거 나 보고 있어, 다들?
네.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제가 잘할게요.
자동 관전돼요.
사모장 화이팅!
화이팅! 일단 안전하게 4점 먼저, 4점, 4점.
아, 빠르다, 이거 빠르다, 빠르다.
미끄러진. 아이고! 3점 안 되고 1점.
와,
야, 어려워, 어려워.
다음 선수는 루도비.
도비기다, 도비기.
아, 망했어, 망했어. 시작부터 망했어, 내가.
아, 망했어.
미끄러지는 거 봐, 미끄러지는 거 봐. 에이, 얘는 다 떨어졌다, 내가 봤을 때.
아유, 아유.
왜 이래? 내가 뭘
흔들리는 거 봐, 흔들리는 거.
에이그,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도 몰라요.
망했어, 내가 볼 때 이거 망했어, 이거.
이오스 좋아.
벌써 이따 못하면 큰일 날 줄 알아요.
우리 같은 팀 맞음? 우리 같은.
겁나 너무하네.
망했어, 망했어.
떨어져, 떨어져. 망했다, 망했다.
오!
오케이.
아, 아니야, 4점 안 돼. 바퀴 안 걸려서.
됐나요? 됐나요?
뭐야? 이거 어떻게 하라고 그러면?
떨어져.
망했다. 이거 시간 초과된다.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시간 초과된다. 이거 박사형, 아, 미쿠가.
네.
이거 저거 밀친 다음에 너가 저기 들어가면 돼 그냥.
아.
그럼 쟤는 그냥 떨어져.
뭐야, 나 관점.
되나?
나도 관전하네?
있나?
이거 어떻게 날 그거
스페이스바 누르면 그거야. 그 낙하산 피거든. 그냥 쭉 가서
두 번 누르면 돼.
두 번 누르면 떨어진다.
한 번만 눌러. 한 번만 눌러. 한 번만.
그래서 눌러.
아니,
아니야, 지금 아니야. 다시 접어. 다시 접어.
그 다음에 8, 4, 5, 6, 2 이걸로 조종할 수 있어.
아, 뭐야, 나 없는데?
도비기 없네. 이거 그냥 따로
없네. 아, 이거 밀 수는 없구나.
여기서 스페이스바.
왜 이렇게 낮아?
지금 눌러야 돼. 지금 눌러야 돼.
눌러야 돼. 눌러야 돼.
늦었나요? 아이고, 늦었네요.
아, 여기서 굴러.
1점 얻었습니다.
오우 야.
우리 팀 망했다.
뭐라고? 아니 나 시작도 안 했어요, 님들.
갑니다.
후라형 다음에
후라형은 잘하겠지.
와, 레벨 400이야?
거의 안 타요.
레벨 400이니까 잘하겠지.
아, 미쳤네. 에반게리온 같다 되게.
망해라.
난 5점 아니면 도전 안 할 거야. 난 5점만 도전할 거야.
오케이, 좋아. 타로야 5점 해야지 남잔데, 그제?
남자라고
5점 해야지. 박사형 5점 고고.
아, 나 5점 할 거야. 5점밖에 몰라.
후라형.
오!
빠졌다.
나이스!
아, 우리 팀 아, 그래도 1점 했으니까.
괜찮아, 5점이야.
1점 했으니까.
박사형.
야, 1대 5.
박사형.
5대 1이야, 5대 1.
박사형. 여기서 형이 4점이라도 들어가잖아?
아니야, 박사형 4점 안 해.
그럼 동점이다.
남자는 5점 해야지.
박사형 4점 가면 동점이야.
그치. 박사 5점 할 거지?
박사형 5점 해야지.
남자로 태어나서 5점 하나 먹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김박사 5점.
당연하지, 당연하지.
형 4점 먹어도 에렌디라님이 반해.
아니야, 4점은 안 반해.
<laughs>
4점은 도비기 형도 4점 했기 때문에 안 반해, 4점.
4점 하면 진짜 반한다.
5점 하면 청원 5점 하면 청원.
5점 해야 돼. 이거 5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역전할 수 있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아니야.
뭐야, 왜 여기서
그냥 게임 접어.
저기요, 빵점은 좀 아가리 하세요.
빵점이 지금.
아, 조용히 해. 게임 접어 그냥. 아유, 존나 못하네.
아가리 하세요.
그냥 초반부터 1점 그냥 가면 1점 그냥 먹겠다 그냥.
그것도 못하면서
조용히 하세요. 아유.
하루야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아, 편하게 하지, 편하게.
달립니다, 달립니다, 달립니다. 자, 점프 했습니다. 타로야, 안전하게 5점 가자.
5점 못해, 5점 못해.
안전하게 5점 가자.
5점 할 거야, 5점 할 거야.
5점 못해.
해봐.
어떻게 되려나?
그냥 벌려버리자.
5점 못해 얘.
추락 5초 전. 4초 전.
5점 해야 될 듯.
야, 5점 하자. 야, 4점 하면 남자 아니다.
2초 전.
잘 뒤집어. 잘 뒤집어.
왼쪽,
잘 뒤집어. 그래, 오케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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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떨어져.
돌려, 돌려.
오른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타로님 5점 하신다며요.
오, 타로님.
아, 0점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0점은
5점 안 할 거면 차라리 0점 하고 말지. 에휴.
넙.
우리 팀 5점만 해 이제. 5점 안 하는 사람 찐따요.
너 해봐, 너 해봐.
나 5점 해볼게.
그래 과연.
5점 아니면 찐따라 그랬어.
<laughs>
사모장 지금.
아니 근데 5점하기 너무 높다 저기가.
그러니까.
너무 좁아.
뒤로 많이 당겨야 될 듯.
높이가 아예 안 돼.
오.
빨리 패야 될 것 같은데 5점.
잘 땡기긴 했다 이번 판. 오.
아, 이거 내린 거 5점 못하죠? 아, 할 수 있나?
아, 빠르다, 빠르다.
저걸 어떻게 내려? 저걸 어떻게 내려?
안 돼! 4점이라도!
오, 페이크 실패.
아, 너무 늦게 폈.
<laughs>
히오스 좋아.
이건 내가 5점에도 지는 구도네.
뭐야 이거 게임 끝났네 이러면은.
갑니다.
설마? 그건 아니네.
아니 만약에 여기서 우리 팀이 0점 하고 남은 사람이 5점 하면 동점이니까 1점 이상
1점 이상 획득하면 승리합니다래.
여기요 도비가
1점도 못 얻겠어.
도비가
기회는 줘라.
기회는 줘야지.
아, 5점 도전해보고 망해봐야지 한번.
아니 5점 도전하다가 1점 얻어버린다니까 너.
아 그런가? 아 그냥 빠질게요. 우리 팀 알아서 하겠지.
오케이.
<laughs>
<laughs>
예.
아.
좋아서 아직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 이러면은.
여기서 내가 5점을 딱 넣으면
야, 5점 못하면 찐따 아니냐?
예?
솔직히 5점 정도는 해줘야지.
아 나 이거 재밌게 해야 돼 재미없게 해야 돼?
5점 하면 진짜 5점 못하면 진짜 노잼이지.
아니야 얘가 근데 5점 못하면 우리가 바로 이길걸?
어 그러네. 그러네. 얘가 5점 못하면 그냥 끝나네.
야 너무 빨리 폈다 이거.
아니 끝났다.
그런가?
너 망했다.
존나 못하네 이 새끼.
딱 1점인데?
찐따 새끼 1점 너무 못 먹게 생겼네.
딱 1점인데?
아이고 아이고 답답해. 아이고.
1점도 못 가.
1점도 못 가.
아유.
님 가서 빨리 프리미어 키세요 빨리.
그냥 편집이나 해라. 다음 판 다음 거 가보죠. 다음 거. 자 요번에는 다른 맵인데 팀이 다르네요. 타로, 미쿠기 저 박사형, 루도빅, 후라형 팀이네요. 바로 갑시다.
아까 도비기가 점수 얻지 않았나?
그렇죠.
아 나도 얻었어. 나도 3점 얻었어.
개 잘해. 우리 팀 믿는다.
그러니까 전판 결과를 봤을 때 모장형 잘하면 이겨.
내가 시작이네. 야 5점 아님 남자 아니지?
쌈자?
간다.
아니야 형 가끔은 남자 안 해도 돼.
남자는 몰라.
가끔은 남자 안 해도 돼.
아니.
소리 소리 개 끊어져.
맞아.
간다.
뭐지? 이상한데 각도가?
안 돼.
이거 망한 거 같은데?
이게 첫 번째가 안 좋네. 내가 볼 때 감을 모르잖아.
아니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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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괜찮은 거 같은데? 괜찮은 거 같은데?
쭉 당기면 되겠다. 쭉 당기면 되겠다.
팟!
끌려내려.
2점.
2점.
야, 야, 이거 뭐야?
2점.
2점 괜찮아.
아, 옆으로 꺾어야 돼. 이거 옆으로 꺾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알려주네 답을.
거의 실험체.
첫 번째가 안 좋아 내가 볼 때.
가나연.
저 다리에 걸리면 개꿀잼.
아니야.
도비가 여기서 버그 하는데 스페이스바 한 번 더 하고 한 번 더 하면은 낙하산 빠르게 펴지면서 가능하다.
오.
한번 해봐, 한번 해봐, 한번 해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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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시만요. 가까이 가서 해봐야죠. 그럼.
개새끼.
아, 꿀잼 꿀잼을.
좋다 좋다. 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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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3점 3점.
아, 3점.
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팀이 잘하면 돼. 미쿠기가 미쿠기가 더 잘해, 내가 봤을 때.
김 박사 팀이 앞서갑니다.
오케이, 1점 앞서갑니다.
만도.
미쿠기가 여기서 5점 먹는다.
맞아.
그만.
먹으면은 내가 볼때 프리미어 지워도 돼 이제.
그건 해봐.
프리미어 지우고 너 엑스플릿
일하지 말라는 돈 끊어 이거 박사형이 돈 끊어.
일은 해야죠. 일은 해야죠.
프리미어 지우고 너 XSplit 깔면 돼.
GTA 방송.
됐다, 됐다. 오케이, 됐다. 야, 아니야, 앞으로 당기지 마.
미코 아까 모장이 형 알려주면 버그 해봐. 스페이스
닥쳐, 병신아.
스페이스바
에바, 에바, 에바.
됐다, 됐다, 됐다. 좀만 내려가, 좀만 내려가.
된다, 된다.
야, 불안하다, 불안하다.
아니야, 안쪽으로 들어가. 어, 뭐야 이거?
아이고, 1점이요.
차 돌려.
설마?
이거 제동력.
설마? 아,
미국의 병신 새끼 편집이나 해, 이 새끼 가서 그냥. 야, 가서 편집이나 해라, 이 새끼야.
아, 저 끊는 타이밍을 모르겠어.
아, 뭐야, 내가 마지막이구나.
아, 우리 팀 밸런스가 좀 에바입니다.
레벨 400.
타로가 잘할 거야,
레벨을 보시죠, 쟤.
내가 잘하지. 나 진짜 잘하지.
야, 과연 꿀잼이냐?
와, 400이면.
꿀잼이냐, 노잼이냐?
아니 저기요.
형
아, 꿀잼이냐, 노잼이냐 갑니다.
괜히 부담 주지 마. 야, 괜히 부담 주지 마. 그냥
자, 과연 꿀잼이냐, 노잼이냐? 후라형 지금 이거 거의 뭐 이거 꿀잼이냐, 노잼이냐인데요.
꼴리지 마. 네 유튜브 아니야, 네 유튜브 아니야.
어떻게 꿀잼을 만들어낼지 기대가 됩니다.
그냥 해.
아니야, 너무 일찍 끊었어.
예능이나 다큐냐?
아, 노잼. 다큐다.
뭐야, 저건.
노잼이야?
저게 어떻게 4점이야?
야, 이거는 다큐죠.
걸쳤어.
이거 갑자기 인간극장이 되어버렸습니다.
와, 판정이
아,
자, 타로 과연 개꿀잼이느냐 아니면 개꿀잼이냐?
몰라, 내 유튜브 아니야.
저는 뭐를 해도 개꿀잼이기 때문에
얘는 5점 해야 개꿀잼.
야, 개꿀잼을 원하면 물로 빠져라.
저 다리에 걸려라. 다리에 걸려야 돼.
다리에 걸려.
저 계곡으로 빠져.
벌써 폈어.
하지 않았나?
아니, 아니, 됐어, 됐어, 됐어. 이 정도 충분해.
이 정도면 충분해. 이 정도면 충분해. 이거 마운트 칠리아드에서 저기 공항까지 가는 차량이야 이거.
이거 들고 있으면은
과연 타로 저거 5점 먹으면은 이거 개꿀이죠.
타로 여행 가는 거 아니에요?
너무 멀리 가는데 얘는.
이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슬라이딩 가기.
아, 너무 빨랐다.
3점.
김미국이나 이 새끼랑 똑같아, 씨.
아, 좋았어, 좋았어. 나쁘지 않아. 김민국 씨!
예.
김미국 그냥 1점.
박사형
1점.
에헤.
박사형, 자, 갑니다.
박사형은 개꿀잼이지. 안녕, 안녕, 안녕.
나는 늘 진지해. 난 늘 진지하다고.
과연 김 박사 5점 가능할까요?
진지해도 본전을 못 치르나?
진지해야 본전을 찾는 건가?
박사형 1점, 박사형 1점 각이다 이거.
1점 따면 개꿀잼.
주둥아 이렇게 들어주면은 더 높이 올라가. 봐봐. 그래서 똥꼬를
이러다 실수 스페이스 한번 더 누르면 개꿀잼.
1점에다가 꽂을 거야.
오. 오!
아!
아, 극혐.
야, 이거
극혐. 와,
개꿀잼.
아, 왜 그러냐고.
와, 굴라 저걸.
박사님 개꿀잼 인정.
아, 인정.
아, 역시 개꿀잼 박사님.
아, 저기서 구를 줄 몰랐네.
<laughs>
아, 박사형 개꿀잼이야.
아, 역시 박사형이야, 내가 봤을 때.
어디 가지 않아, 역시.
미친 존나 존나 열심히 했는데.
프로야.
보자.
빰빠 빠빠빠빠빠빠 빰빰빰빠빠
와리가리.
역전의 초석을.
빰빠빠빠.
아, 저기 걸렸어요. 어디까지 너프하나요?
2점!
일단 3점, 일단 3점.
3점.
됐어, 됐어.
역전했다, 역전했다.
역전했어 일단.
아니죠. 이번에 저희가 낮게 나와야 역전이죠.
루도빅 과연 노잼이냐 꿀잼이냐. 여기서 역전 당해줘도 꿀잼인 그림이 나오거든요.
야, 부담 갖지 마, 부담 갖지 마, 부담 갖지 마.
자, 저 같으면 루도빅이 5점 박사형 같이 저기 꽂아보는 시도를 해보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부담스러워.
어디까지 날아가?
내 생각에는 예능 욕심이 요즘 또 타오르고 있기 때문에 이분이.
네, 맞아요, 맞아요.
과연 꿀잼을 이제
몰아 막을 수 있거든요.
아니야, 5점도 꿀잼이야. 5점
시청자분들은
유튜브 댓글에서 과연 어떤 반응이 루도빅 재밌다라는 반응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역시 똑도빅이라는 댓글 좋아하고.
아, 5점이 꿀잼이야.
자, 박수입니다.
슬라이딩.
루도빅 재밌다. 아, 루도빅 재밌다.
가자,
아, 가운데.
아, 저기 가운데 쓸려 했는데.
그러니까 아깝네.
큰일 났다.
이게 바로 쳐야 되네.
부담 오진다.
거기다 꽂히면 빵점 나오는 거 아니야?
여기서 미쿵이가 또 개짓거리 하면은 유튜브 댓글 큰일 나죠.
부담 오진다.
이거
손에 땀 나.
편집자라서 괜찮아요.
있거든요, 김미쿠.
맞아, 편집자라 데미지가 없어.
편집자 실드.
유튜브 댓글 장난 아니거든요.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잘 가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괜찮아.
잘하고 있어. 됐다, 됐다, 됐다.
너무
이거
됐다, 됐다.
그렇지.
야, 가로로, 가로로.
여기서 끊어야 돼. 여기서 끊어야지. 여기서 끊어서 슬라이딩.
가로로.
지금 끊어야 돼. 지금 끊어야
애한테
지금 끊어야 돼. 이거 끊어야 돼.
너무 늦었다. 너무 늦었어.
끊었다.
떨어지나요?
어디 가죠? 아이고.
걸렸어.
아이고.
동점 아니야 이러?
내가 1점이라도 얻으면 우리 팀이.
아니,
아, 맞네. 아, 후라 남았구나.
과연 후라 형이 재밌게 떨어져가지고 이거 리게임 하면은 정말 꿀잼이거든요. 아주 손에 땀을 쥐는 경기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거 그만해 이 새끼야. 이겨버려 그냥.
자,
아, 1점만 받아도 돼.
아니야, 이겨야 돼. 이겨.
자, 이거를 만약에 진짜 꿀잼이게 재경기를 하면 진짜 꿀잼이거든요. 손에 땀 흘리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스페이스바 눌러서 그냥 떨어지는 것도 진짜 꿀잼이거든요.
아이고,
닥쳐, 닥쳐, 닥쳐. 악마의 유혹 꺼져.
가운데 꽂아버려.
가운데 꽂아버려. 발라버려.
어?
와, 미친.
아, 여기서 후라 형이 노잼을 선택했습니다.
아, 나이스.
후라이 형 거 유튜브 구독 취소하시고요.
<laughs>
<laughs> 농담이고, 네, 오늘 농담이니까 여러분 너무 진지하게 받으시지 마시고 오늘 작업 여기까지고요. 다음 작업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안녕. 스비드비드북.